자기소르크 뚜베기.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치속에다가 전멸의 탈진 탑 이즈리얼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 이즈리얼. 자, 이, 이번 주 저번 주 탑베인 계속 만나다가 아, 이제 하다 하다 이즈가 탑에 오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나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봤나? 오케이, no ward. No ward 없잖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상을 통제한다는 건 망상일 뿐이다. 망쳐봐라, 겁지마.
음, 일렙 비전이야.
혼돈을 위하여.
아, 아쉬워. 탈진 때문에 졌네.
어디 피해봐라. 저들을 물어뜯어라. 왕족의 피를 원하는군. 내가 사라진다.
라인 밀어넣고 신발에 충포 사일.
끝없이 배회할 것이다. 바로 먹잇감을 먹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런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이즈리얼 잘한다.
내가 이겼고 넌 졌다.
탑 이즈리얼 할만한데요? 다리우스 이 스킬 반응해가지고 비전으로 씹었어요 방금. 그래서 이큐가 안 들어갔는데 오, 잘하네. 오. 일단 그래도 다행히 킬 땄고요.
탈출구는 없다.
아, 이게 안 끌려?
데마시아 피로 물들여주겠다.
아, 근데 방금 너무 아쉽다. 이 스킬 진짜 너무 아쉽네.
가만히 있어.
오케이, 궁 날릴 줄 알아가지고 무빙하고 있었는데.
이 세상이 혼돈을 껴안으리라. 먹잇감의 냄새군.
아이고. 어. 아, 안 될 것 같은데?
네 안의 야수를 붙잡아 그리고 야수가 되어라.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아, 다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브랑 오리아나 이즈리얼 다 있어.
이렇게 약하고 쓸모없다니. 뒤로 내려치는 거라면 몰라.
아래쪽에 와도 돼 있나 본데? 이즈가 저렇게 집 안 가는 걸 보아하니? 좋았다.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야, 이즈리얼 플레이 좋아요.
삶의 속도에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Q skill을 안쪽으로 파고드는 모습까지.
나약한 것들은 내가 다 없애주지.
어, 저걸? 와, 와, 이즈가 킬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전쟁의 화염을 똑똑히 느껴라.
아, 그레이브즈가 왔어요.
숨어보시지. 이거나 먹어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트포네. 어우.
적을
아, 이즈가 트포 떠가지고 엄청 센데. 몰랐구나, 킨드레드. 네, 딱 퀘스트 했다.
한심하고 왕이 있어야 한다는 변명 따위 힘으로 뭉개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조심, 조심, 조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laughs> 계속 일 대일 교환하면 이즈가 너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즈의 강력함을 왜 이렇게 모르지?
늑대 밥으로 딱이군.
왜 이렇게 무시해? 이즈리얼을? <laughs> 미치겠네. 아, 이거 와주는 건 정말 고마운데, 아, 이거 좀 곤란하네 이거. 아쉬운 거지 뭐.
꽤 좀 똑똑히 보아.
이즈가 잘한 거고.
죽음 앞에서 다시 피어나라.
멍청하군.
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혁명을
아, 죽네. 이제 노플은 근데 나 빼드다. 저 유체가 있어가지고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탈진. 이제 너 탈진. 와, 이걸 못 잡아.
용납.
진짜 꿈이 나올 것 같네.
내가 사라지더라도 늑대 무리 연금
아, 안 되는데. 안 되는 각이야. 잔나야, 나 노궁이야, 노궁.
더블 킬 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정도로는 날 죽일 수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좋은데? 야, 이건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잔나 나이스. 씨에스 많이 했어.
늑대들 저녁거리가 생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트위치 죽었네?
적을 처치,
아니, 트위치가 아니라 십일월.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바론인데. 못 가, 못 가. 십일월 죽어가지고 안 돼.
성중입니다.
나이스.
이게 바로 충성의 대가다.
어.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 일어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일단 삼 코어 떴고 구 킬 사 대 이 어시. 잘 큰 다리우스입니다. 근데 이즈도 잘 컸어. 이즈도 삼 코어야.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자유, 왕과 끝없는 갈등.
어, 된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킨드야, 이거 왜. 아, 이거 막을만 했는데. 상대 궁 다 빠지고 해가지고. 체력 상태도 나쁘지 않았어서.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피만 빼놓고 그냥 했으면은 진짜 엄청 유리했는데, 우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죽음으로 쌓아올린 왕좌다.
플 쓰면 안 돼, 이거. 오리아나 혼자 한 명 있는 거 잡겠다고 플 쓰면은 다음 한타 때 너무 안 좋아.
처치해야 할 법, 없애야 할 왕좌는 언제나 남아있는
일단은 이제 노스펠이고 쓰레쉬 노.
나약한 양떼를 목장에서 쫓아낼 때가 왔다.
이번 한타에 끝난다, 이거. 이번 한타에 모든 걸 쏟아부어야 돼, 진짜로.
노력은 인정해주지.
미친
삼 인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삼 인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몇 번이고 돌아와 깔끔하게 처치해줄 테니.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무
너무 되자. 끝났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렌 쳐라, 얘들아. 어? 넥서스 밀리는 거 보고 싶어?
하나 찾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걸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
야, 타비즈 너 재능 있다. 터지면 안 되지. 타비즈 컷. 나이스 나이스. 잔나 잔나 줘야겠다. 나는 딜량 삼 등이 삼 등, 딜량 삼 등, 바드피랑 일 등. 타비즈 잘했어요 근데 이거 진짜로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 좋았다 좋았어 이즈리얼. 근데 좀 하지 마라 좀. 어? 치속에 탈진에 전매 들고 와가지고 그냥 아유 끔찍하다.
내 경기장이다!